안녕하세요. 제이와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호칭강도와 설계기준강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칭강도란 레미콘 상품으로 겉보기 강도를 말하며 설계기준강도는 표준 양생 조건에서 재령 28일 압축 강도로 구조 계산에서 기준으로 삼는 콘크리트 압축 강도입니다. 일반적으로 호칭강도는 설계기준 강도와 동일합니다. 다음은 레미콘의 규격 표시 예입니다. 맨 앞에 콘크리트 종류가 표기되는데 예는 보통 경량, 포장, 고강도가 있습니다. 다음은 굵은 골재 최대치수, 다음은 호칭강도, 다음은 슬럼프, 플로우치를 나타냅니다. 단위는 밀리미터, 메가파스칼, 밀리미터입니다. 호칭강도 40메가파스칼 이상을 고강도 콘크리트로 분류합니다. 18에서 30메가파스칼은 3메가파스칼씩, 30에서 60메가파스칼은 5메가파스칼씩 증가합니다. 구조 계산으로 부재 강도가 220kg per 제곱센티미터가 나온다면 호칭강도는 24메가파스칼이 설계 기준 강도가 됩니다. 다음은 설계 기준 강도의 산정 기준입니다. 일반적으로 설계 기준 강도는 28일 압축 강도입니다. FCK는 3 곱하기 장기 허용응력도이고 단기 허용응력도의 2배입니다. 일반적으로 FCK의 범위는 15에서 30메가파스칼입니다. 마지막으로 설계 기준 강도와 배합 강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설계 기준 강도는 FCK, 배합 강도는 FCR로 나타내고 설계 기준 강도는 부재 설계 시 적용, 배합 강도는 현장 배합 시 적용합니다. 설계 기준 강도의 강도가 100이라고 하면 배합 강도는 100 플러스 알파입니다. 강도의 크기는 배합 강도가 설계 기준 강도보다 크고 설계 기준 강도는 호칭 강도와 같습니다. 이상으로 호칭 강도와 설계 기준 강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